우리 가족 동굴 출발. 유몽도 동굴 출발. 가잖아요지 응. 아버지? <laughs> 응. 이렇게 동굴 안을 차 타고 지나가면서 응. 구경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2명의 여자들이 탐험했대. 표 사러 가는 길. 트리스타리를 아빠. 울롱하구만 어? 어. 초딩 때 하던 기분에 따라 달라지는 그 반지. 여기서 팔고 있어요. 발바닥. 우리 집에 이런 그 소금돌, 이거는 다른 거. 아 그래? 그니까 러 이런 화석들, 응. 여기 진짜 재밌네 음. 그니까 저의 탄생석은 사파이어입니다. 아, 그러네, 반짝반짝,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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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법 나이트클럽이었대요. <laughs> 우리 동굴 구경 가네. 오늘 재미난 구경하자 엄마랑. 알았지? 몽첫 투어 때 탔던 차네. 50년 전이래. 이게 옛날 세탁기래요. 에이. 얼, 물다 튀겼겠다. 이렇게 쭉 타는 건데, 저희는 운전석 바로 뒤에 좋은 곳으로 태워주셨어요. 감사합다 어. 어. 예. 예. Once yeah. <laughs> you guys make it past that section, we got one more way to call the head to you guys. Now let's speak up on wow. Alright you guys, one more low section, but then we're holding it a little click oh, on my own. 하는 건가？그러 응. 네 분위기 좋 네. 응. 우리나라 건데 크기봐 그냥 응. 자몽 에있을 복숭아 있을 진로 핑크 심짜이 없다. 저실에 떡하니 있었던 두 사람이랑 이 짐들 다 사라지고 나면은 심심해 죽겠네 글쎄 요 심심해 죽겠네 어머도 <laughs> 심심하고 기둥이도 <귀랑이도> 심심하고 아까 여기 허브리도 심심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엄마표 LA 갈비 <놀린> 우와 맛있겠다.